촬영은 일 년 전에 끝났으며 나영석의 서진이네 멕시코 편과 촬영 일정이 겹쳐 최우식은 아주 고단했다고 하는데요. 나영석은 자기는 몰랐다고 고생시켜서 미안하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손석구는 캐스팅 때부터 자신이 있었는데요. 최우식, 손석구, 이희준이라는 소리를 듣곤 이건 뭔 조합이지 싶은 기대감에 왠지 재밌을 것 같아 설렜다고 합니다. 손석구의 수염은 본인 수염이 아닌 분장이었으며 국내 수염 분장의 장인이 직접 작업을 맡았으나 계속 가짜 같다는 손석구의 불합격 통보로 인해 테스트만 일곱 번을 거쳐 완성되었고, 수염 분장 장인은 내가 손석구 때문에 수염 분장 실력이 더 늘었다며 한탄했다고 합니다. 손석구와 이희준은 살인자o난감, 최우식은 살인을 장난감처럼 다루는 느낌이라 살인 장난감으로 읽었다고 하는데요. 제목을 어떻게 읽는지 정확하게 말하기 어려웠던 손석구는 주변인들이 물어볼 때마다 대충 살인자 뭐뭐 찍어 라며 얼버무리고 다녔다고 하는데요. 너무 답답했던 나머지 촬영장에 놀러온 원작자 꼬마비에게 제대로 물어봤을 때 살인자 이응난감이라고 들은 후 자기도 그렇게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살인자 이응난감은 설날에 공개될 만큼 넷플릭스에서도 자신 있어 하던 작품이었고 이에 대한 기대감을 배우들에게도 직접 전달했었다고 하는데요. 반면 배우들은 색다른 연출과 시도들 때문에 약간의 걱정과 고민이 있었지만 직접 완성본을 본 후엔 자신들도 자신감이 생겼었다고 하네요. 손석구와 최우식은 시도 때도 없이 연기 질문을 하던 질문 살인마였으며 대체 그 목소리는 어떻게 내냐, 그 연기 어떻게 한 것이냐며 이희준을 촬영 내내 귀찮게 해 피곤했던 이희준은 동생들을 피해 멀리 떨어져 앉았으나 눈치 없는 최우식이 멀리까지 의자를 가지고 다가와 형 무슨 노래 들으시냐며 에어팟까지 뺏곤 끝까지 괴롭혔다고 합니다. 작품에 대한 걱정으로 최우식과 손석구는 이희준을 많이 믿고 의지한 만큼 사적으로도 전화를 걸어 고민을 털어놓고 했는데요. 이희준은 맏형으로서 동생들을 위로해준 후 전화를 끊곤 사실 본인이 더 크게 걱정하고 있었다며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손석구는 본인 스스로가 봐도 질리는 연기 스타일에 깊은 매너리즘에 빠져 이에 대한 고민이 있었고 이십 년간 같은 배우의 작품을 보면서도 질리지 않던 이병헌 배우에게 호기심이 생겨 마침 같은 샵을 다니던 그를 직접 찾아가 어떻게 해결했는지 물어봤다는데요. 이후 이병헌은 친한 사이였던 이희준에게 손석구라는 배우 재밌더라 하면서 독특해 했었다는 일화인데요. 손석구는 원래 자기는 궁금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봐야 하는 성격이다라고 말했지만 나도 선배님인 이병헌 형에게 그렇게 말하지 못했는데 그게 상대가 누구던 그렇게 다가가는 게 부럽다며 이희준은 손석구를 신기해했습니다. 손석구는 배우 중 가장 재밌는 사람으로 최우식을 뽑았는데요. 반면 최우식은 평소 걱정이 많은 편이라 선배들에게 저 잘하고 있는 걸까요를 남발하는 성격이었다고 하는데요. 본인의 팬미팅에서도 이 사람들이 정말 나를 좋아하는 걸까? 라고 걱정할 정도로 불안감이 많은 사람이라 하루는 빨리 고민을 털어놓고 싶어 안달난 상태였던 최우식은 손석구에게 다가갔지만 손석구는 최우식을 보자마자 해맑게 웃으며 우식아 빨리 재밌는 얘기해줘 라며 오히려 그를 닥달했다고 합니다.